최근 해외 커뮤니티에는 완다 프로페서 X의 전투 장면이 담겨있는 닥스 이 편의 컨셉 아트가 유출되어 큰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. 해당 이미지의 여성이 사용하고 있는 마법의 색상이 완다의 아이덴티티 컬러라고 할 수 있는 붉은색의 마법이었다는 점을 고려해본다면 이는 분명 완다가 맞겠지만 그 머리의 색상이 본래 밝은 갈색 톤이었던 기존의 완다와는 완전히 다른 흑발로 보인다는 점이나 마찬가지로 기존의 엠씨유에선 볼 수 없었던 프로페서 X를 볼 수 있다는 점, 또 결정적으로 닥스 이 편은 멀티버스 이야기를 다루고 있다는 점 등을 모두 고려해본다면 이러한 완다는 마치 로키에 등장했던 것처럼 멀티버스에 존재하고 있던 완다의 변종일 가능성도 고려해볼 수 있을 것 같네요. 게다가 지난 완다비전의 마지막 장면에선 두 쌍둥이를 구하기 위해 다크홀드를 연구하고 있던 완다가 유체화 상태를 유지하고 있었던 것을 고려해본다면 이러한 완다는 다른 멀티버스에 존재하고 있던 변종 완다의 육신에 빙의한 것으로도 예상해볼 수 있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요. 현재 이러한 닥스 이 편엔 차원이동을 할 수 있는 아메리카 차베즈의 등장이 확정되었다는 점을 미루어 본다면 완다가 이처럼 두 쌍둥이를 구하기 위해 멀티버스를 이동할 수 있었던 건 역시 아메리카 차베즈의 도움을 받았을 가능성도 예상해 볼 수 있을 것 같은데, 본래 원작 코믹스의 아메리카 차베즈는 자신이 살고 있던 유니버스가 붕괴될 위기에 처하게 되면서 메인 세계관으로 넘어오게 되었다는 설정을 가지고 있다는 점, 그리고 닥스 이 편엔 이러한 차베즈와 함께 슈마고라스의 등장도 예상되고 있다는 점, 또 이러한 슈마고라스는 왓이프의 여러 에피소드를 통해 다양한 멀티버스에 위협을 가하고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었다는 점 등을 모두 고려해본다면 닥스 이 편에 등장할 차베즈 역시 슈마고라스의 위협으로 인해 자신의 유니버스가 붕괴될 위험에 처하게 된 것이고 그렇게 엠씨유 유니버스로 넘어오게 된 것이 아닐까 싶네요. 그리고 차베즈는 본래 원작 코믹스에선 완다의 두 쌍둥이 중 위칸과 그 연관성이 깊다는 점을 고려해본다면 엠씨유로 넘어오게 된 차베즈가 일련의 사건을 거치며 두 쌍둥이를 찾고 있는 완다를 위해 멀티버스의 차원문을 열어주게 되지 않을까 싶은데, 이러한 완다의 행보는 지극히 개인적이라는 점을 미루어 본다면 우주의 질서와 균형을 수호하는 것이 목적인 닥스가 이를 관망하는 자세로 두고 볼 수만은 없을 것이기 때문에 해당 작품 내에서 닥스와 완다의 갈등은 피할 수 없는 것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. 또 앞서 프로페서 X의 모습이 등장한 것은 이미 약 이 년 전부터 언급했던 것처럼 닥스 이 편에 지구 최고의 지성체가 모인 집단 일루미나티의 등장이 예고되었기 때문임을 예상해 볼 수 있었는데, 마찬가지로 앞서 언급했던 것처럼 닥스 이 편은 멀티버스를 그릴 것으로 예상되고 있다는 점을 미뤄본다면 이러한 프로페서 X가 소속되어 있는 일루미나티 역시 멀티버스의 집단으로 등장하게 될 가능성을 고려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따라서 닥스 이 편엔 일루미나티가 지키고 있는 멀티버스에 두 쌍둥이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된 완다가 해당 유니버스로 넘어가게 되지만, 완다가 카오스 매직을 이용해 두 쌍둥이를 찾는 과정을 일루미나티가 지키고 있는 유니버스에선 침략행위쯤으로 규정하게 되면서 완다와 일루미나티 사이에 충돌이 발생하게 되는 것을 그 큰 흐름으로 예상해 볼 수 있을 것 같고, 이러한 큰 흐름 속에는 앞서 언급했던 것처럼 멀티버스의 이동을 위한 차베즈의 도움과 차베즈가 엠씨유에 올 수밖에 없었던 계기를 제공하는 슈마고라스의 등장, 그리고 유체화를 통해 변종 완다의 몸을 차지하게 되는 완다의 모습, 또 이러한 완다를 저지하기 위해 고군분투하는 닥스의 모습 등이 표현될 가능성도 고려해 볼 수 있을 것 같네요. 참고로 앞서 유출된 컨셉아트 속 프로페서 X의 모습은 폭스 유니버스의 노년기 프로페서 X를 연기했던 패트릭 스튜어트의 모습을 연상케 하는 모습이기도 했는데, 약 이 년 전 그가 프로페서 X 역을 다시 한번 맡아달라는 케빈 파이기의 제안을 거절했다는 소식이 들려오기도 했다는 점을 고려해본다면 이러한 프로페서 X 역을 패트릭 스튜어트가 다시 한번 맡을 수 있을 것인지, 그리고 다른 일루미나티의 멤버는 누가 될지, 또 그 역을 누가 맡게 될지에 대한 부분도 향후 주목해야 할 만한 부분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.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. 오늘 준비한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지금까지 올원이었습니다.